자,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. 뭐 해결 방법이 딱히 없죠. 쓰리뱅크도 공이 조금 내려가 있어서 맞고 이렇게 꺾기가 힘들어요. 요거는 여러분들이 옆돌리기로 직접 해결하시는데 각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안 나올 것 같지만 끌어치기를 이용해서 공을 라운드를 그립니다. 라운드를 그리고 회전이 극대화되면은 충분히 나오는 각입니다. 그리고 너무 얇게 끄시면 안 되고요. 자, 저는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조준하겠습니다. 삼분의 일 정도 조준하고 당점은 일곱 시 반. 근데 완전히 끝에다 주시면은 어, 요렇게 하다 여기 안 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요렇게 이쪽으로 끝에보다 약간 이쪽으로. 자, 일곱 시 반 정도 주시고요. 삼분의 일 해서 칩니다.